안녕하세요, 캔총무입니다. 이번 주는 강원도 태백과 정선의 경계에 있는 함백산 일정입니다. 함백산은 태백산 국립공원에 포함되어 관리되고 있는데요. 해발 천오백칠십이 점 구 미터로 태백산 장군봉보다 오 점 구 미터가 더 높아서 우리나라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출발 지점은 해발 천이백육십팔 미터의 두문동재인데요. 동쪽은 매봉산, 북쪽은 금대봉과 대덕산으로 둘러싸여 이 일대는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환경부가 자연생태계 보호지역으로 정하여 관리하고 있는 지역인데요. 저희는 오늘 남쪽 은대봉을 거쳐 함백산 정상으로 진행해 만항재로 하산하는 코스로 진행하게 되고요. 전 구간 백두대간길에 해당합니다. 만항재 역시 자동차로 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천삼백삼십 미터의 해발을 자랑하는데요. 오늘 코스는 거의 전 구간이 해발 천삼백 미터를 넘는 고산지대여서 한여름에도 선선한 느낌이 드는 산행이 가능하고요. 하산 지점인 만항재의 하늘숲 공원에서는 매년 이 시기에 야생화 축제가 열리는 곳이기도 한데요. 올해는 지난 칠월 이십오일부터 오는 팔월 십육일까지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. 산행은 두문동재에서 만항재까지 칠 점 팔 킬로미터, 약 너댓 시간 소요되고요. 산행 후 하늘숲공원 축제장 탐방도 하시고 한켠에서 하산주 시간도 갖고 일정을 마무리하게 될 예정이고요. 이곳 함백산은 겨울 눈꽃 산행지로 더 유명한데요. 이번에는 녹음으로 우거진 고지대 능선길에서 만나는 천상화원의 느낌으로 전혀 다른 계절을 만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요일 아침에 태백으로 가는 버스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